정석을 아는 걸 써야지 왜 본인도 모르는 걸 이렇게 쓰죠? 이해가 안 가네. 좀 이해 안 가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아는 걸 써야지 왜 스스로 모르는 걸 써가지고 이렇게 죽입니까? 애초에 여기 나를 짜고 치받을 때 그럼 막아서 두면 되지. 본인이 이거는 어려운 걸 기, 어려운 길을 선택한 거잖아요. 본인이 어려운 길을 선택을 했으면 그에 합당한 뭐 대책이 있어야지. 그냥 뭐 약간 어떻게 보면 이런 거 아니, 아닐까요? 상대가 모르겠지? 안녕하세요. 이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어, 보통은 이제 초반에는 걸침을 하는, 하거나 굳힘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갈라치는 것은 조금 느슨해요. 그렇기 때문에 백 점 만점에 한 팔십 점 뭐 둘 수는 있지만 보통은 우리가 귀 쪽을 먼저 걸쳐 가니까 드리는 말씀이, 말씀이고요. 자, 이걸 하나 걸쳐두고 다가오는군요. 일단 그냥 지키기만 해도 <clears throat> 실리적으로는 백이 이득을 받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도 일, 이 이전을 가는데 이게 여러분들 정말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개인적으로는 얘도 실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일, 이 이전이 실수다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어, 일단 귀가 너무 뻔히 보이잖아요. 그리고 이게 제가 흑이다 그러면 차라리 여길 귀를 굳혀서 귀를 지키면서 변을 들어와라. 그 다음에 입구자를 씌워서 압박을 가겠다. 저는 차라리 그런 그림을 그렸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좀 어떤 면에서 보면은 괜찮은 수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 느슨한 행마다. 저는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아하, 이렇게. 자, 일단 막으면 젖히고 끊어서 그냥 이을까? 에이. 자, 일단 하나 끊고. 자, 이거 안 지키겠죠? 여기 흑돌 있으니까. 지키네. 그러면은 이제 늘고. 자, 입구자 붙여갑니다. 이거, 에잉? 아, 이거는 뭡니까? 끼워서 두 점이 잡히는데. 좀 아는 걸 쓰든가. 정석을 아는 걸 써야지 왜 본인도 모르는 걸 이렇게 쓰죠? 이해가 안 가네.
좀 이해 안 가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아는 걸 써야지 왜 스스로 모르는 걸 써가지고 이렇게 죽입니까? 애초에 여기 날일자하고 치받을 때 그럼 막아서 두면 되지. 본인이 이거는 어려운 걸 기, 어려운 길을 선택한 거잖아요. 본인이 어려운 길을 선택을 했으면 그에 합당한 뭐 대책이 있어야지. 그냥 뭐 약간 어떻게 보면 이런 거 아니, 아닐까요? 상대가 모르겠지? 요런 마인드로 좀 두지 않았을까 싶어. 본인이 망했잖아 지금. 그래서 이것도 그냥 늘어서 두는 게 정수죠. 뭐 무난하게 젖혀 이은 다음에 이제 지켜야 되는데 약점, 약점, 약점 세 군데가 남기 때문에 좀 신경이 쓰이죠. 아, 이렇게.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세 군데의 약점을 다 지키는 수는 맞는데 또 좋지가 않아요. 이런 식의 지킴은. 나중에 여기 껴붙이면 빠지면은 위에서 한 칸 뛰는 것까지 활용을 또 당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얼핏 봐서는 하나, 둘, 세 군데의 약점을 다 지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런 이제 호구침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은 여기 뛰어 들어갈 수도 있고 하변에 그냥 무난하게 벌려도 되겠죠. 자, 근데 여기가 세 칸이니까 한번 들어가서 크게 대응을 좀 보겠습니다. 그냥 무난하게 뛰어서 음, 같이 입구자로 나갑니다. 자, 이런 거는 어지간하면 받아주시는 게 좋아요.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여기 내, 눌러 막아서 요 한 점 이제 잡으면 어떠냐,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일단 나와서 막을 때 어딘가를 끊기게 되면 무조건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째 그리고 여기를 밀었을 때 이 한 점을 확실하게 제압한 것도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걸 안 받고 여길 민다. 일단 여기서 흑이 먼저 이득을 본 다음에 좌변을 타개한다 그러면은 당하고 시작해야 되니까 이런 거는 어지간하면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한 칸으로 탄력을 좀 불어넣고 있는 상황이고, 일단은 뭐 무난하게 한 칸을 중앙을 띄어서 두는 것도 좋아 보이네요. 자, 띄어서 다음에 쉬어가겠다. 중앙으로 한 칸 뛰면은 악수가 없다고 했죠. 아, 들여다본다. 또 있고. 어차피 이걸 들여다본다고 해서 여기가 없어지는 건 아니죠.
이걸 두면 일단 뭐 붙여서 타개를 하겠다? <clears throat> 그런 것처럼 보여집니다. 일단 쉬어서 상대방의 동태를 살피고 어떻게 타개를 해 나갈 것이냐. 이거는 막으면 끊겠다는 얘기입니까? 안 될 텐데. 일단은 악수예요. 붙이는 수를 없앴으니까 이거는 바로 차단이지. 이게 악수잖아. 이게 없었으면 지금 흑이 이걸로 여길 붙여서 타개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악수를 갖다 놓은 거죠. 그러면 지금 이돌하고 여길 끊어서 수상전을 벌여야 된다는 얘기인데 아무래도 백의 수가 더 많지 않겠습니까? <clears throat> 지금 여길 끊어서 와야 되잖아. 뭐 제가 당장 수상전 할 필요도 없이 저는 여기를 탈출하면 그만일 것 같아요. 일단 자체 사활은 못 살아 있으니까. 자, 이거 다음에 끼우겠다는 얘기죠. 그러면 호구 쳐서 지켜놓고 늘면 한 칸 뛰어서, 자, 한 칸 뛰어서 나갑니다. 일단 중앙으로 진출만 하기만 해도 여기 수는 한정적인 수죠. 근데 여기는 저는 두는 순간에 계속해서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수상전이 <clears throat> 좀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갈라는 오는데 이게 너무 말도 안 되죠. 자, 뭐 붙이기만 해도 되고 뭐 대충 나가도 되고 어떻게 해야 돼? 자, 일단 뭐 자, 일단 붙여서 자, 젖히면 건너 붙이겠습니다. 차단 못하죠? 끊기면서 한 점이 잡히니까. 이렇게 안 둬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둬서 연결만 하겠다 그런 뜻이고요. 지금 차단 안 됩니다. 젖히면 끊었을 때 놔야 되는데 단수 치고 장문 치받고 끊는 거 역시도 젖힌 수가 있죠. 자, 결국은 뒤로 빠꾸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가만히 늘기만 해도 전체가 연결됐으니까 흑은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얘를 또 다시 봉쇄하는 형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너무 말도 안 됩니다. 자, 치면 저철한데 끊을 수가 있겠죠? 지금은 한 칸 뜀 해서 끼워라. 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얘도 탈출.
그럼 얘는 이제 자동사가 되는 거죠. 입구자로 지켜서 확실하게 귀에 실리 지켜가고, 여기는 봉쇄가 안 당하니까 일단은 있는 힘껏 실리를 땡겨놓고, 설령 지금 봉쇄가 된다 그래도 수상전만 가도 제가 훨씬 수가 많아 보이죠. 일단 밀면서 늘면 꼬부려 가고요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꼬부려서 막으면 젖히고, 중앙 돌파하는 게 있으니까 함부로 막 못 옵니다. 뒤로 빠꾸 해야 되죠. 자, 이거는 여길 치고 일로 나가죠. <clears throat> 자, 단수 치고 날일자 가면 얘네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잡혔고. 자, 뭐 일단 끊으면 일단 잡았죠. 여기 뭐 치는 것도 있고. 지금 여기 다 양단수 쳐서 둬도 상관 좋아 보이는데, 이거 때리면 그냥 이거 때리고 이거 살려주고. 자, 이거 한 점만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냥 줘버립니다. 자, 밀고 막으면 또 붙이는 수, 수 이런 것도 있고. 자, 이제는 뭐 어느 정도 처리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또 상변 쪽 건드려 가고, 약간 엷어 보이는 데를 건드려 가는 거죠. 짚고 밀고 들어가면서 이것도 어지간하면 좀 수가 나는 형태 같은데, 자, 여기서 이거를 나와서 끊으면, 이으면 여길 치받아서, 그러면은 여기서 이걸 먼저 한번 치받, 치받고 여길 나와 끊어 보겠습니다. 나와서 이것도 끊을 때 일로 밀고 들어가는 수가 있나요? 이거 들 때 치면 여길 쳐서, 어쨌든 이득만 보면 되니까. 자, 이거는 끊고 두 점 잡을 수 있죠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미리 치받아 놓은 교환 때문에 얘가 축이죠. 축입니다. 정신 차리세요. 자, 여기 빵 때리면 했기 때문에 이런데 뭐 맛을 좀 노려가야 될 것 같은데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. 자, 찌르고 막을 때 붙이면 붙여서 자, 자체 수상전만 가도 백개수가 더 많기 때문에 수상전도 할 수가 없죠. 이거는 대학수 교환.
자, 탄수 치고 그냥 손 빼면 그냥 이거 때려버려서 못 넘어가게 아예. 얘도 일단 잡아놓은 상황이고, 마지막으로 이 좌상귀와 얘를 수상전을 하겠다 그런 뜻 같은데, 또 어떻게 수상전하죠? 이게 흑이 몇 수야? 여섯 수 정도밖에 안 돼요. 자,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이런 거를 걸쳐둔 다음에 바로 다가오는 이런 행마는 진짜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하나 걸쳤으면 그냥 이거 붙이고 젖히든가 아니면 뭐 이런 거 그냥 평범하게 두면 돼요. 왜 참 특이한 게, 음, 왜 평범하게 안 둘까? <clears throat> 그게 좀 궁금하네요. 평범하게 그냥 내가 아는 거 쓰면은 안 망해, 바둑이. 바둑이 꼭 왜, 아니 그렇게 빨리 망하고 싶나? 초반에 여러분들 무난하게 가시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. 뭐 내가 뭐 의욕이 얼마나 앞서고 이런 걸 떠나서 무난한 게 가장 어려우면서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. 따지고 보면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평범하게 내가 아는 정석, 내가 아는 정석 이거 쓰면 되는데 날일자 걸치고 바로 다가가는 이런 수 이해가 안 갑니다. 제가 바둑을 배울 때 이런 수를 저는 가르침을 받은 적이 없거든요. 걸치고 가라. 일단 이상한 수입니다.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왜 이상하냐 그러면은, 자, 변보다 일단 귀가 크다라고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. 변이고 귀야. 여기는 백이 안 그래도 여길 지키고 싶어. 근데 이거와 이거 교환을 했어. 그러면 당연히 일단 집만 봐도 이게 백이 이득일 거 아니에요? 그리고 또 한 가지. <clears throat> 이거하고 이거 교환을 하는 순간에 양쪽이 다 급해. 얘는 여기도 벌려야 되고 이런 거 돌봐야 돼. 이쪽도. 여기도 침투 때문에 돌봐야 됩니다. 그러면 이거 완전 사서 고생하는 거 아닐까요? 그래서 평범하게 가자는 뜻이죠. 자, 그리고 이 두 칸 벌린 수도 개인적으로는 그냥 날일자 굳힘에서 귀를 방어하는 것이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? 얘는 일단은 삼삼 침투가 바로 보이죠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일단 어느 정도 반 이상 귀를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자리고, 또 한 가지는 침투를 했을 때 공격을 하면 일, 이 이전 할 공간이 없어요. 한마디로 얘도 중앙으로 나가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 차라리 변보다 귀를 지키고 침투를 했을 때 얘를 압박하면서 중앙으로 나가는 것이 어떨까? 어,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두 칸 벌린 수도 조금 이상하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서도 이거 빠지는 거 어려운 거잖아요. 단도직입적으로 딱 팩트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모르는 거 쓰지 마. 왜? 도대체 왜 모르는 걸 써? 본인이 아는 정석을 써야지 상대가 몰라주길 바라나? 그런 마음으로 두는 거 아닐까, 이 상대는? 안 그래도 어렵잖아. 솔직히 저도 이거 어렵다고 생각하는 부분인데, 그 어려운 걸 썼으면 본인이 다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본인이 몰라. 모른다는 것은 뭡니까? 상대가 실수를 해주길 바라는 정석을 스스로 쓴 거예요. 어려운 거잖아. 상대가 모를까 봐. 분명히 이 상대분이 그런 마음이 아예 없다고는 저는 생각을 안 합니다. 그게 아니었으면은 그냥 막으면 되잖아요, 여기서. 막고 그냥 평범하게 정석 진행하는 거죠. 근데 일단 스스로가 먼저 어려운 걸 썼어요. 근데 뒤에 수순들이 어떻게 보면 다 이것도 이상해. 이것도 지금 여기에 흑돌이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그럼 이걸 받아줄 필요가 없는 거지. 여길 빠지든 이렇게 둘 수 있는 거잖아요. 이거 단수 치면 보통 원래는 받아야 되는데 여기에 흑돌이 있으니까 안 받아도 둘 수도 있다는 거죠. 일단 여기 이은 거. 그리고 여기서 이걸 붙였는데 갑자기 여길 빠진 수. 몰라. 이, 이 상대는 이걸 몰라. 딱 답 나오지 않습니까? 이것도 여기서 호구 쳤어야죠. 근데 이걸 붙이고 여기를 딱 넣는 거 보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모르는 정석을 쓴 거야. 왜? 내가 실수할, 실수할까봐. <clears throat> 이게 두 점 잡혀가지고 승부가 끝났습니다. 이렇게 잡혀가지고는 이건 승부가 절대 될 수가 없어요. 음, 그리고는 뭐 딱히 볼 건 없는 것 같고, 요것만 마지막으로 좀 하면 이런 거 들여다봤을 때 여기 이어주는 거 있잖아요. 이게 일단 초보자분들은 그냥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. 엄청 크구나 여기가. 여기는 일단 하나 찔림 당하는 순간에 여기 끊는 수, 여기 끊는 수, 붙이는 수, 막는 수가 다 들어버려. 한마디로 이 흑돌을 타개하는 데 있어서 이거 한 방만 찔러놔도 굉장히 타개가 수월하다는 얘기입니다. 이거 하나 찌르고 손 빼, 손 빼기만 해도 엄청 엷어 보이지 않습니까 이게? 일단 여길 지키면 이거 막는 거 선수하고서 집이 날 수 있는 형태가 나오고, 그렇다고 여길 둔다? 이제는 중앙을 붙여서 활용할 수가 있고, 한마디로 여길 한 방 찔리는 순간에 이 돌의 탄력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얘기죠. 근데 이걸 찌르고 가만히 있겠습니까, 흑이? 여길 끊어서 또 이득을 보겠죠. 혹은 이 자리를 끊어서 끊는다. 일로 치면 여길 쳐서 한 점 잡으면 되고요. 빠지면 요번엔 요 한 점을 또 잡으면서 얼마나 두텁습니까? 그래서 여기 이런 거 들여다봤을 때 무조건, 무조건은 아니고 한 열 판에 한 열 명 중에 한 여덟 명 이상은 있는 게 좋습니다. 정말 특수한 상황, 내가 진짜 이 자리는 너무 가고 싶어, 혹은 엄청나게 급한 자리가 있지 않은 이상은 이런 거는 어지간하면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만큼 두터우면서도 큰 자리라는 거예요. 여기가 이어져 있어야 요 세 점에 대한 공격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는 뭐 딱히 볼 건 없습니다. 일단 이게 또 이상했던 것 같고, 뭐 둔다 그러면 붙여서 갔어야, 갔어야겠죠. 아무튼 이 바둑은, 이 바둑에서는 음, 뭐 요런 거 이어, 이런 거 꼭 알고 계시고, 초반에 하나 걸치고 바짝 다가오고 이런, 이런 수 있잖아. 이런 거. 이런 거 잘 안 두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럼 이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